찬송가 오백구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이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산마다 불이 탄다 고운 단풍에 골마다 흘러간다 맑은 물줄기 방금 빈 논과 밭에 풍년이 왔다. 그 맑은 하늘가에 노래 퍼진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씨 뿌린 논밭마다 기름 고이고 심겨진 고원마다 열매 맺으리. 비바람 고운 햇빛 주님 선물로 갖고 온 손길마다 복이 넘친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이른 봄 갈고 외친 귀한 논밭에 구슬땀 흘려 적시 착한 농부는 풍성한 추수 때에 상 받으리라. 약속한 은총으로 기름지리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말씀에 굳게 서서 씨를 뿌리면 날마다 단비 내려 가꿔주시리. 황무지 갈고 외쳐 쉬지 않으면 풍성한 추수 때는 감사뿐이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욥기 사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아멘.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욥은 자신을 비난하고 정죄하던 친구들을 용서하고 또 그들에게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아, 이것은 욥의 인성이, 인품이 훌륭해서 그런 것이 아니죠. 자신이 먼저 받은 은혜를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그 넘치는 사랑으로 인하여서 친구들을 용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용서하게 하신 것도 내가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용서의 마음을 주신 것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욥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용서하게 하신 이유는요, 욥에게 하나님께서 갑절의 복을 주시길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일을 스스로 하시고 다만 사람들을 뭐예요? 도구로 쓰시는 거예요. 도구로 쓰시는 이유는요, 그것을 근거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넘치는 복을, 풍성한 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너무 어두침침하게, 너무 무겁게 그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복 주시려고 애쓰고 노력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내가 열심히 일하고 수고해서 어떤 것을 얻어내면은요, 감사할 게 뭐가 있습니까? 내가 노력했으니까요. 감사할 게 없는 거죠. 그런데 다 하나님이 하셨는데 단지 내가 그 손에 도구로 쓰여졌다는 사실만으로 나에게 복을 주시면 비로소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지. 마치 가정에서 이와 같습니다. 엄마가 아빠가 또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 사랑하는 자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소금 좀 갖다 줘. 그럼 아이는 그 소금을 갖다 줘요. 그래서 그 소금을 사용해서 엄마 아빠가 요리를 딱 만들어서 내놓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해요? 네가 소금을 갖다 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나왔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정말 그런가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부모가 다 만든 거예요. 근데 아이에게 그 소금 하나 갖다 달라고. 아이는 소금이 왜 들어가야 되는지 맛을 내는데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몰라요. 근데 엄마 아빠가 갖다 달라고, 갖다 달라고 하니까 갖다 준 건데 그것을 부모가 기쁘게 보고요. 그 소금을 사용해서 또 음식에 간을 맞추고 맛있게 만들고 난 다음에 그 아이에게 복 주는 거죠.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네가 갖다 줘가지고 소금을 갖다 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나왔어. 내가 너에게 무엇으로 상 줄까? 이게 바로 부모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무엇인가 해서 얻어내고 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거기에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쓰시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도구로 쓰임 받았다는 이유만을 가지고 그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쓰시는 거죠. 그것만 가지고, 그 근거를 가지고 우리 가운데 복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에 감사해야 돼요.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헌신하는 게 뭐가 감사해요? 내 시간들이죠. 내 노력들이죠. 내 물질 쓰죠. 내 거 다 나가는데 뭐가 감사해요? 좀 힘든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헌신의 그 삶을 요구하시는 이유는요, 그것을 근거로, 그 작은 헌신을 근거로, 뭐 큰 헌신도 필요 없어요. 그 작은 헌신, 작은 섬김, 이 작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크게 보시고 우리 가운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헌신을 요구하시고 헌신의 기회를 열어 놓으시는 거죠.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요, 헌신의 기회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 나, 나로 하여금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물론 내가 이렇게 헌신했으니까 이제 삼십 배, 백 배 주셔야죠, 이런 마음 같지는 않아요. 단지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것을 너무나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작은 헌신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너무나 기쁘게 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 모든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삶에 넘치는 은혜와 복 채워주시고 나눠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있게 하시고요, 움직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서 그 작지만 헌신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며 헌신으로 나아가는 그런 귀한 감사절 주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주시는데 아주 독특한 방법을 쓰십니다. 이제 복 주시기로 결정하시고 그 용서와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욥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보면은요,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욥의 집에 왔어요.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서 슬퍼하고 위로하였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용서와 섬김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면은요, 많은 사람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십니다. 이전에 세 친구는 와서 뭐 했어요? 비난하고 정죄했죠. 이제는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와서 위로하고요, 격려하고 우리와 함께 믿음의 교제를 나누게 만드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에게 있습니다. 나를 위로하고 격려하고요, 힘주고.
함께 슬플 때 함께 슬퍼하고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도 믿음 가운데 온전한 용서의 삶을 살아가고 헌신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주변의 관계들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되어집니다. 예전엔 다투고 싸우고요, 긴장하고 서로 욕심냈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와서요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품어주고 사랑하는 그런 풍성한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좋은 사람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는 거죠. 그렇게 그들이 말로만 위로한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예요? 그 다음에 각각 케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많은 사람들이 와서 욥이 다 잃어버렸잖아요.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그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감사하고 섬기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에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위로받게 하시고 내 삶의 필요를 채우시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거예요. 뭐 직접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지고 이거 아닙니다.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 나를 위로하고 격려하고요, 내 삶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 사람들을 계속 내 주변에 붙여주시고 내 곁에 다가오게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 모든 고난 가운데 힘도 없고요, 병들었는데 욥이 어떻게 다시금 일어설 수가 있겠습니까? 이전보다 그 갑절의 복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힘으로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보내셔 그들을 통하여서 위로하시고 마음의 힘을 주시고요, 그 삶의 실제적인 필요를 채우심을 통하여서 다시 그를 일어서게 하시는, 갑절의 복을 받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보면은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들입니다. 물론 나 또한 위로하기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얼마나 냉정합니까? 세상에서. 다들 서로 조금이라도 더 빼앗기 위해서 남편과 아내가, 부모와 형제가, 또 이웃들이 다투고 싸우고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내 곁에 이렇게 나를 위로하고요, 나를 격려하고 내 슬픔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주신 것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큰 힘과 얼마나 큰 감사가 되어집니까? 거기에 우리 감사하셔야 돼요. 함께 믿음 가운데 있으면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고 내가 또 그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셔야 돼요. 그것만이 아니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요, 내가 정말 삶에 필요한 것이 있을 때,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기꺼이 자기의 것으로 나를 도와주고 섬겨줄 그런 진정한 이웃이 되어줍니다. 그러니까 감사한 거예요. 나 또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구원받는 것도 너무나 감사하지만 내 곁에 예수님과 같이 나를 위로하고 내 삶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이웃들, 성도들, 그 교회들이, 교회가 내 곁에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감사하시고요. 그 마음 가지고 작은 헌신으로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귀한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아, 정말 하나님 내가 뭐 크게 헌신하지 못하지만 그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또 교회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내 곁에 함께 나를 위로하고 내 삶의 필요를 채워줄 그런 성도들을 주신 것 감사하시고 내가 또한 그 하나님의 도구로서 우리 성도 이웃들을 위로하고 그 삶의 필요를 채워가는 그런 모습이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서문재 집사님 어제 잘 퇴원하셨습니다. 퇴원하시고 뭐 주일날 교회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을 건데 우리 십이일 날, 십일월 십이일 날 병원 가서 그동안 검사했던 모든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결과를 이제 보게 되어지는데 어떠한 결과이거나 하나님께서 결국에는요, 오른쪽으로 가건 왼쪽으로 가건 결국에는 모든 것을 회복해 하시는 그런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시고요. 우리 집사님 더 힘차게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는 일꾼 되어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 조순옥 전사님과 이은희 전도사님 그리고 박미선 사모님의 회복을 위해서 또 우리 가운데 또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의 그 삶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정말 이 한 주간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 감사가 풍성한 그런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